안녕하세요. 과일 소식을 알려드리는 과일 24시입니다. 급변하는 시대 농업에도 AI 소식입니다. 최근 유통업계가 속속 AI를 산업 전면에 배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재고 관리와 상품 선별, 매장 운영으로까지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롯데는 상품부터 매장까지 AI 관리로 각 계열사도 AI 기술 도입에 적극적입니다. 지난 2022년부터 고객에게 고르지 않아도 실패 없는 신선식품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신선식품 품질 개선 프로젝트 신선을 새롭게를 시행하고 있으며, 딥러닝에 기반한 AI 선별 시스템과 비파괴 당도 선별기를 사용해 과일을 가르지 않고 당도, 병충해, 돌연변이, 수분 함량, 색상, 크기 등을 파악하는 것이 주요 골자로 AI 선별 시스템을 적용한 과일 품목도 계속해서 확대 중이라고 합니다. 소비자 반응도 뜨거워. 시스템 도입 후 지난해 롯데마트의 인공지능 선별 과일 매출은 3년 만에 4배 늘어 100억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제 농촌도 AI를 피할 수 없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제 3월 21일 샤인머스켓, 부사, 딸기, 참외 경매가 소식입니다. 아직도 샤인머스켓은 4개월 정도 저장 후 나와도 가격은 제자리입니다. 가락시장 샤인머스켓 393건 출하 39톤에 약 1억 8천만원 거래되었습니다. 2kg 평균 가격은 8,100원이며 4kg 평균 가격은 19,800원입니다. 다음 부사 미얀마입니다. 사과는 전국 최대 산지 안동청과 경매 가격입니다. 2,300건 출하 약 484톤 19억 거래되었고 20kg 평균 가격은 82,500원입니다. 딸기 설향은 488건 출하 약 200톤에 17억 경매되었습니다. 1kg 평균 가격은 8,000원이며 2kg 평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다음 지금 하우스에서 본격 출하되고 있는 참외 금싸라기입니다. 700건에 39톤 출하에 약 2억 4천만원 거래되었고 10kg 평균 도매 가격은 약 57,000원입니다. 오늘의 도매시장 경매 가격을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경산에서는 6월부터 나오는 천도복숭아 관리에 많은 정성을 쏟고 있습니다. 곧 나오는 여름과일 기대해주세요. 다음 주 경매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